안녕하세요. 한평행복입니다. 오늘은 군위의 삼국유사 테마 파크 왔네요. 어우, 이 나무가 멋지게 딱 자리 잡고 있네요. 이거는 진짜 나무가 아니라 나무를 만들었다고 하네요. 오, 기차도 지나가네요. 오, 우와. 삼국유사 요거 타고 또 이래 지나가는가 보네요. 오, 나무가 멋지네요. 어, 이게 뭐 안에 들어온 거 뭐. 어, 우와. 이렇게 나무가 멋지네요. 기차도 지나가네요. 여기는 삼국유사 테마파크네요. 옛날에 여기에 뭘 이래 만들까 궁금했었는데 이걸 만들려고 해놨네요. 어, 날씨가 너무 좋다. 하늘이 파란 물감을 들인 것 같네요. 어, 어, 날씨는 추워요. 여기 안에 보면은 눈썰매장도 있거든요. 어린애들 데리고 와서 눈썰매장 와서 타고 가세요. 저는 친구가 눈썰매장을 가서 눈썰매를 타자 그러는데 추워서 도저히 탈 용기가 안 나네요. 너무 추워가지고. 여기 손잡고 연인끼리 와서 걷기도 참 좋은 곳이네요. 애들 데리고 오면 놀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눈썰매장 와서 꼭 애들하고 군위 삼국유사 테마 와서 꼭 노세요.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뭐가 있는지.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한평행복이었습니다. 원래 저기 있는 기차를 표를 꺼내야 되는데 표를 안 끊고 제가 들어왔네요.